이게 회의를 이렇게 막상 진행하려면요. 이게
아니면 일본 이런 주변 강대국하고 좀 협조나 그 협력을 해서 북한의 이런 인권 문제에 대해서 강력하게 항의할 건 항의하고 같이 공동 대응으로 이렇게 진행을 했으면 인권이 좀 좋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예. 이제 지금 우리 이상욱 자문위원님 말씀하시는 거는 두 번째 우리 토론 주제하고 더 잘 맞는 것 같아서 그 관계없이 순서 관계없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토론을 그냥 망라해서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우선 지금 북한의 인권 문제, 그 문제가 자유인권 가치를 확장하고 자유민주주의 통일 실현하기 위한 우리 정부가 우선 추진해야 할 과제는 뭐라고 생각합니까? 라고 했을 때 북한 인권 개선이 우선적으로 돼야 되는데 인권 개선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 주변 국가라든가 우리 이 자체적으로 많은 노력들과 같이 협력이 필요하다. 뭐 이런 말씀이신가요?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예. 또, 뭐, 부회장님? 예.
도전 요인이라는 게 이제 어떤 의미냐 하면 이런 것 같아요.
예, 예. 네네.
예, 이제 전에 했던 우리 통일 정책 그 연방제 통일 얘기도 나오고 햇빛 정책도 나오고 여러 가지 나왔는데 지금 이제 바뀌어졌잖아요.
어쨌든 지금, 우리가 통일을 가는 데 있어서 그 시대적으로 변화되고 있는 상황들이 아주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김정은 체제 하에서는 완전히 그 우리 대한민국을 적대 국가로 명시가 돼 있고, 또 그거에 맞춰서 여러 가지 핵무장을 한다든가 또 여러 가지 이 상황들이 여러분들도 지금 각 언론이나 이런 걸 통해서 지켜보시면은 우리가 통일 실현하는데 장애 요인은 우선 북한의 자세인 것 같습니다. 북한 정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마인드가 이제 통일을 하려는 자세가 전혀 없는 쪽으로 이렇게 흘러가고 있고, 그거에 맞물려서 국제정세는 러시아라든가 중국이 그거에 동조하면서 새로운 냉전이 구축되는, 소위 말해서 이제 이 자유민주주의 진영과 공산주의 진영과 냉전 시대로 지금 돌입하는 그런 것들이 우리 자유민주주의를 통일을 위한 실현하는데 크나큰 장애 요인이다. 그러려면 이 여기서 지금 첫째에서 얘기하는 거는 이 도전 요인을 탈피하려면 어떻게 할 거냐는 묻고 있질 않고 도전 요인은 무엇이냐라고 생각하냐 했을 때 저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런 상황들이 지금 우리가 지켜볼 상황이 아니냐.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국면으로 가고 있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또 요거에 대해서 또 우리 부회장님은 말하자면 도전 요인을 해결하는 부분까지도 넘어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고, 또 우리 자문위원님들한테 요청하는 토론 내용은 도전 요인이 무엇이라 생각하느냐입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도 또 한 말씀 짚고 넘어가시면 첫 번째, 두 번째는 아까 두 번째는 이상욱 우리 자문위원님 말씀하신 인권 문제 다뤘고요. 첫 번째 요거 다루고 해서 이렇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 생각하실 때 그 도전적인 요인, 이게 잘 안 되려고 하는 그런 거거든요, 지금. 그런 거에 대해서 좀 황태하 우리 자문위원님 한번 생각하시는 거 있으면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예.
그냥 할게요, 그냥.
예. <clears throat>
네, 저는 한 가지로 말씀드리면 이 통일에 대한 우리 국민들의 그 관심이 좀 저조하다는 거. 특히 젊은 세대들이 우리 자유민주 통일에 대해서 관심이 안 가지고 여기에 대한 의식이 없다는 거. 그래서 여기 의식을 강화시켜야 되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가집니다.
예. 어떻게 보면 이제 황태하 자문위원님은 우리 젊은 세대들이 통일에 대한 인식이나 의식이나 그런 어떤 것들이 없다 보니까 그게 오히려 또 자유민주 통일을 실현하는데 도전 요인이 될 수도 있다. 그러니까 또 그 MZ 세대나 이런 젊은 세대들한테 그런 안보에 대한 그런 것들을 좀 가르치고 이렇게 배양하는데 좀 이렇게 좀 노력해야 된다. 뭐 이런 말씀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까?
예.
예, 예, 예. 자, 여러분 이제 우리 요거 더 다룰까요? 첫 번째, 두 번째? 조금 더 다룰까요? 네, 한 말씀 하세요. 예. 우리 한수영 상임위원님, 예.
예, 저희의 그 진보나 보수나 뭐 방법론에 있어서는 뭐 다양하게 반대인 것처럼 보이지만은 그 민족이 자유민주적인 의지를 가지고 통일을 해야 되겠다는 것은 깊이 내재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동안의 그 세계적인 질서로 보면 이 한반도라는 그 작은 땅덩어리를 가지고 국제적인 어떤 그런 정치적인 이해관계로 해서 오늘날까지 분단까지 오게 되었고 또 이것이 영구히 고착될 수도 있지 않겠나. 뭐 저희들 뭐 북한 인권에 대해서는 뭐 수없이 천 번, 만 번을 그 강조해도 북한의 인권이 부족하고 또 거기 그 북한에 대한 어떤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은 것은 인지되고 있지만은 그 지금 중국이란 나라가 시진핑이라는 사람이 독재를 하면서 그 다민족 국가들을 뭐 억압하는 것처럼 뭐 국제에서 국제 질서 속에서 수없이 얘기를 해도 그것을 억누르고 있는 것처럼 북한의 어떤 그런 그 자유적인 의지를 뭐 김정은이 그쪽에서 이렇게 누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 너무나도 비약하지만은 그 이스라엘 쪽에 가자 지구의 어떤 그런 그 무차별적인 그 폭격에 의한 인명 살상이 되고 있는데도 국제적인 어떤 그런 그 시각에서 보면 미국은 폭탄도 다 대주고 그런 전쟁 비용도 다 대주면서 또 한쪽에서는 뭐 화해를 해라 이런 참 안타까운 현실이 있는 것처럼 저희들 대한민국도 그런 그 미수복지에 대한 통일을 하고자 하는 염원은 있지만 국제적인 질서에 보면 이 한반도의 어떤 그런 지형학적인 것을 너무나도 그 좋지 않게 이용하려는 그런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남남 갈등을 좀 지양을 하고 어떻게 자유민주주의 의지에 의해서 북한을 기필코 통일하겠다는 대한민국은 대륙 국가라는 어떤 그런 생각을 갖고 반도 국가를 뛰어넘어서 그 간도 지방까지도 회복했다는 그런 큰 원대한 원력을 가질 수 있도록 국제적인 질서의 그 정치적인 역학을 바꿀 수 있도록 우리가 정치적으로 노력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예, 우리 상임위원님 아주 그냥 또 그냥 더 크게 포괄적으로 이렇게 예, 우리의 그 지금 직면한 현실에 대해서 앞으로 가야 될 부분에 대해서 또 말씀해 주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또 혹시 첫 번째, 두 번째 토론 주제에 대해서 조금 더 다루고 갈까요? 이제 넘어갈까요? 넘어갈까요?
네.
예, 그러면 이제 세 번째, 네 번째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설문지 보시면 정부는 대한민국의 정체성과 통일의 지향점을 명확히 하는 새로운 통일 담론 수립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통일 담론 수립에 있어 가장 중요하게 고려되어야 할 사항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건 조금 어렵네, 이건. 예, 요 부분 요거 다루고 네 번째는 조금 <laughs> 쉬운 것 같고 세 번째 좀 다루고 네 번째 넘어갈까요? 최미숙 우리 자문위원님, 세 번째 토론, 세 번째 주제 토론 좀 부탁드릴게요. 예.
뭐 먼저 얘기하신 위원님들처럼 아주 좀 해박한 지식은 없지만 예시를 통해서 볼 때 저는 어떤 담론 수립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 변화하는 국내 환경을 먼저 좀 알아야지 이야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뭐 핵 문제라든지 또 뭐 서로 지금 뭐 인권 문제 그쪽 부분에 있어서 또 우리를 두고 우리 주변에 있는 열강들의 어떤 그 이익에 있어서 그 새우등 터지는 듯한 그런 것들을 좀 잘 알아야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그런 얘기 같아요.
이것 또한 정치적인 또 정권이 지향하는 거하고 연동이 되는 거네, 사실은. 그렇죠?
그럼요.
예.
예. 정치적인 그 방향이 틀려지면은 거기에 걸맞게 새로운 통일 담론이 나오는 거예요. 아까도 우리 한수영 상임위원께서 말씀하셨지만 우리나라가 금방 통일이 어려워요.
예.
왜냐하면
그거에 동의하고요. 이제 이런 걸 것 같아요. 통일은 우리가 살면서 양심이고 또 우리 가족이 떨어져 있는 가족을 꼭 찾아야만 하는 사명 같은 거 아닌가. 그래서 시대가 지나도 불변의 진리는 우리 대한민국이 존재하는 한 우리가 남과 북이 통일이 돼야 된다는 그런 명제는 불변해야 된다는 전제하에서 우리가 살아가야 되지 않나. 모든 것이 그런 틀에서 명분을 찾고 성장이 되고 살아가야 될 우리의 운명적인 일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요 정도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clears throat> 자유와 인권의 가치에 기반한 비핵, 평화, 번영의 한반도를 구현하기 위한 민주평통이 해야 할 역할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요거 마지막으로 짧게 다루고 토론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저 황희건 자문위원님, 뭐 요 네 번째에 대해서 좀 한번 견해가 있으시면. 예.
저는 뭐 특별한 의견보다도요. 그 개인적인 생각은 우리 이제 한반도의 주변 정세에 따라 우리나라가 안보가 위험을 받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변화가 자꾸 일어나는데 제 개인 생각은 우리나라도 핵무기를 보유하는 게 저는 좋다고 봅니다. 그래야 주변 열강들에서 우리가 자주 국방을 할 수 있고, 우리가 이제 인권 문제 이렇게 얘기하는데 평화 통일을 우리가 민간 교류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남북한 민간 교류가 돼야 서로 인권 문제에도 거기서 무슨 문제점이나 무슨 좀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의식 변화가 일어날 건데, 북한에서는 우리도 뭐 안 넘어오고 우리도 북한을 안 넘어가니까 나중에 제 개인은 그 민간 교류를 좀 활성화시켜 갖고 상호 문화 교류를 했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어쨌든 지금 우리 민주평통, 우리 자문위원들이 할 역할이 무엇이라 생각했을 때 지금 황 의원 자문위원님 같이 우리가 뭐 핵무장을 하자 그런 의견들을 공감대를 우리 주민들, 국민들하고 이 민주평통에서 공감대를 넓혀서 그걸 다룰 수 있는 상청부에도 전달할 수 있다든가 이런 뜻으로 이렇게 들려지고 있고요. 또 다른 분도 의견 있으시면 여기에 보면 요새 저는 뭐 잘 모르겠는데 평통을 제가 <clears throat> 예전에도 좀 해봤지만 우리 지금 현 정부에서는 <clears throat> 자유민주주의에 기반을 한, 또 요즘 많이 또 나오는 게 자유와 인권 가치를 기반한, 그러니까 이제 이 자체가 우리가 북한하고 구별할 수 있는 우리의 그 가치고 또 상위의 개념이지 않은가. 우리가 우월적인 지위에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건 자유와 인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가치에 기반한 비핵, 평화, 번영의 한반도, 이걸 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게 뭘까요? 그거를 묻는 것 같습니다. 예. 그 원정근 자문위원님은 또 색다르게 아마 말씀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평화, 번영의 한반도라고 말을 했지만 우리
원정근.
원정근 위원 말씀처럼 실질적으로 이런 것을 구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지만 실질적으로 우리가 지금 비핵이 되고 있느냐 안 되고 있어요.
네. 예.
또 평화로 가고 있느냐, 평화가 아니라 정말 파멸의 종국을 맞이할 그런 정말 그 상황까지 와 있고, 번영이 참 현재 국제적인 정서로 보고 또 뭐 이스라엘과 하마스를 얘기했는데 참 그 이스라엘과 하마스 문제는 복잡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그 뭐야 그 팔레스타인을 국제적으로 공인만 해주면 돼. 그거를 끝까지 안 하겠다고 하기 때문에 하마스가 문제가 나온 것인데 그 현재 이 주제의 비핵 평화 번영이라는 것이 실제로 어렵다는 것이죠. 어려운데 이것을 가지고 자꾸 지금 그 정부 정책이라는 것은 이것을 공감대를 형성을 해라. 또 민주평통이라도 이제 여기서 의견을 맞춰가지고 그런 쪽으로 가는 쪽으로 하자고 하는데 사실 원정관 위원님 말씀처럼 그 살아온 분이 말씀하신 것은 실질적인 것이야. 그러나 문제는 우리도 그렇게 하고 싶지만 그것이 그렇게 했을 때는 어떤 결과가 오겠나. 파멸에 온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고 또 하나는 우리나라는 절대적으로 작전권이 없어요. 작전권이 없어서 그 국제적인 조그마한 것은 할 수가 있어도 큰 전쟁은 할 수 없는 미국의 의지에서 또 미국이라는 나라는 어쨌든 참 3차 대전을 가늠할 수 있는 그 한반도에서 전쟁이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미래적인 어떤 그런 견지 속에서 우리들에게 안 주고 있고 그 문재인 대통령 때 작전권을 달라고 그렇게 했지만 안 주고 있어요. 더군다나 이 비핵이라는 걸 얘기를 하고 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트럼프라는 사람이 이번에 대통령이 될 확률이 많다고 그래요. 그런데 트럼프의 정책을 견인하는 그런 사람들 속에서는 우리 한국의 핵폭탄을 이제 용인을 해주자는 얘기인데 그 밑에는 뭐냐면 우리 주한미군을 철수하고 주한미군을 철수하면서 대만 관계에 중국과 미국 관계 속에서 대만을 견제하는 그런 쪽에서 주한미군을 그쪽으로 몰아치면서 여기를 그 공간이 그 만들어지니까 거기에 핵폭탄을 그 용인하자는 이런 상황까지 오는 속에서 과연 비핵과 평화가 번영이 한반도라고 말할 수 있겠나. 근데 국민들에게는 자꾸 이 비핵 평화 번영의 그런 미래가 주어진다라는 자꾸 정부에서 그렇게 하고 있지만 실질적에서는 국민들이 많은 사람들이 불안하고 있고 또 하나 작전권도 없으면서 계속 그런 얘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윤석열 대통령도 뭐 참 그 원영건 위원 말씀처럼 저쪽에서 까불면 우리도 그냥 막 아주 뭐 소나기 폭탄을 쏴버리겠다는 이런 식으로 하고 있지만 그걸 아는 사람들은 웃고 있는 거죠, 실질적으로. 그래서 이게 과연 우리들의 주제가 참 어려운 주제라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아니 그 여러분들 뭐 다들 공감하는 말씀이지만 우리는 그동안 계속 국민 통합 외쳐왔고 또 뭐 그런 것을 중요하게 생각을 했지만 통일 정책 또한 우리가 이렇게 같이 통합되지 못하고 있는 게 현실인데 어쨌든 지금 봤을 때 우리 민주평통 자문위원들이라도 우리 이낙순 부회장님 말씀은 우리 같이 어떤 공감대와 국민
24년 부의장 협의회장 합동 워크숍, 2024년 충북지역 1분기 운영위원회의, 북한 이탈 주민과 함께하는 찾아가는 북한 예술단 공연 및 북한 음식 체험 관련 회의, 따뜻한 이웃 북한 이탈 주민 멘토 교육 참석, 옥천군 협의회 임원회의 및 자문위원 간담회, 북한 이탈 주민과 함께하는 찾아가는 북한 예술단 공연 및 북한 음식 체험, 2024 평화통일 그림 그리기 대회를 진행하였습니다.